잠깐만. 예, 저런 애들이 없어서 한번 예의. 응. 안녕하세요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괜찮으세요? 예, 잡고 있어요. 견주님, 혹시 괜찮으시면은 이거 붙이진 않도록, 붙, 예, 붙도록, 예, 붙이지는 않는데, 요 가까이 한번 얘가 반응을 한번 봐도 될까요?
얘가 강아지를, 새끼 강아지를 무서워해요.
어, 어. 그, 다이진 않게 할게요.
무서워.
아, 그래도 무서워해서?
얘가 너무 놀라서.
어.
예.
아, 얘가 또 이제 그런 애를, 그 애를 본 적이 없으니까, 혹시나 얘를, 애, 애에 대해서 또 많이 저거 하네. 사랑아, 가자. 됐어. 일단, 그래, 쉽게 관심 끊어야 돼. 어, 다른 애들 할 때, 다른 애들 이렇게 보일 때는 진짜 얘가 치고 나갈라 하거든요. 그래도, 그러니까 진짜 방심하면 안 돼. 산책할 때, 저 봐라. 너 저기 있으니까. 야, 니네 눈도 좋다. 사랑아, 사랑이. <laughs> 눈도 좋아. 근데 막 짖고 그러진 않은데. 근데 자꾸 끌고 하지 말고, 끌로 하지 말고. 음. 아, 쟤는 비숑이네. 요렇게 묶으셔야 돼요. 줄 놓치면 안 되니까. 절대 그냥 근손으로 잡고 있으면 안 돼요. 원래 제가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그런데 두 줄로, 이래 줄을 한 손으로는, 한 손 요렇게 해갖고 한 손에 또 잡고 있어야 돼. 이게 빠져, 이 손이 놓더라도 이 손이 또 놓는 순간 또 이게 제가 긴장을 하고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인식을 해야 돼.
일로 와봐. 사랑아, 좀 괜찮아졌어? 응? 멀미 좀 괜찮아? 그런 것 같아? <laughs> 사랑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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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아, 야, 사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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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대꼴 좀 해주라. 음, 근데 여성분들은 조심해야 돼. 체격이 작으신 분들이라든가. 왜냐면 사람들이 이게 익숙하면은 자꾸 이게 긴장이 풀려갖고 방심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해야 돼. 그 남자분들은 그런 순간에라도 조금 이제 힘이 있으니까 이게 좀 컨트롤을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이게 갑자기 얘가 튀어나갈 때는, 방심했을 때는, 그때는 음, 진짜 위험해. 사람도 그 허리줄이라든가 이런 할 때는 넘어질 수가 있으니까 다치기도 하고 조심하셔야 돼. 야, 너 사랑아, 니 눈, 눈, 눈 좋아. 뭐 멀리 보려고 저 봐라. 중, <laughs> 멀리 본다고 지금 <laughs> 주름이 있었어. 사랑아, 끌면 안 돼. 아이고. 사랑아. 자, 사랑이가 풀 뜯어먹는 소리 들어보시겠어?